네, 어, 진짜 엑시트 때 함께 하면서 너무 좋은 기억이 많았었거든요. 그래서 아, 이 팀과 함께 또 다시 작품을 하게 된다면 너무 행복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또 감독님께서 이렇게 저에게 너무나 사랑스러운 캐릭터를 또 제안을 해주셔가지고 정말 흔쾌히 또 함께 다시 작업을 하게 되었어요. 근데 어, 하면서도 느꼈지만 어, 엑시트 때도 너무 제가 좋은 환경에서 좋은 스태프분들과 어, 호흡을 맞추면서 작업을 했었는데 이번 악마가 이사왔다 현장에서도 역시나 너무 완벽한 <laughs> 호흡으로 더 엑시트 때보다 감독님의 그 코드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 걸 더 이해하는 데에 좀 더 빠르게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서 음, 악마가 이사왔다의 정선지라는 캐릭터도 굉장히 애정이 또 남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감독님이 표현하시고 싶은 그 모습들을 어, 쏙쏙 잘 더 엑시트 때의 그 호흡을 한번 맞춘 그 기억을 살려서 더 잘 표현해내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임했어요.